네, 설명을 할 텐데요. 왜 율법과 복음을, 복음이 우리 교회에 그렇게 자주 어, 언급이 되느냐? 네, 우리 교회는 네, 예, 성경 전체가 사실 율법과 복음이잖아요. 그리고 우리 목사님 취지는 성경을 관통하는 것이 네, 우리 목사님께서 어, 예, 취지인데, 그래서 율법과 보, 적어도 아버지 밥상 교회 다니시는 분들은 율법이 무엇이고 복음이 무엇인가는 확실히 알아야, 네, 그래야 날마다 증거되는 그 말씀 속에 율법이 들어가 있으며 복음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네, 정확한 율법, 율법과 복음에 대한 그러한 이해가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제가 어, 간단하게 합니다. 네, 과연 율법과 이제 복음이 있는데, 네, 네, 이 율법은 어, 곧 땅의 땅의 법입니다. 땅의 법이고, 이, 어, 네, 이 복음은 곧 하늘의 법이에요. 하늘의 법, 하늘의 법. 그래서 이 땅의 땅의 법은 네, 그 천사를 통해서 어, 천사를 통해서 그 주신 그 종의 영이고, 어, 복음은 어, 아들로 말미암아 주신 양자의 영이에요. 양자의 영.
아멘. 아멘.
예. 그리고 또한 이 그 율법은 네, 죄를 지으면 동물의 피를 흘려야 돼요. 동물의 피. 그러나 이 동물의 피로는 오직 육체를 정결하게 할 뿐입니다. 그러나 복음은 네, 예수의 피로 말미암아 네, 예수의 피로 말미암아 우리의 죄가 사함을 받았습니다. 어, 우리의 영혼의 죄가 네, 사함을 받았습니다.
아멘.
이것은 동물의 피로는 네, 육체를 정결케 하고, 우리 예수님의 피는 우리의 영혼의 죄를 네, 담당하셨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네, 이 땅의 법은 그 땅에서 잘되고 장수하는 법이에요. 땅에서 어, 잘되고 장수하는 법. 네, 어. 그러나 우리 하늘의 법은 네, 우리가 예수로 말미암아, 예수의 피로 말미암아 생명을 얻고 네, 영생을 영생을 사는 그러한 하늘의 복입니다. 하늘의 복.
아멘.
예, 할렐루야. 네, 그리고 어, 네, 그리고 네, 이 율법을 그러면 어떻게 성취를 하느냐?
아멘.
율법은 행함으로, 네, 행함으로 율법을 네, 어, 행함으로 의롭다함을 얻습니다. 그러나 어, 복음은 복음은 오직 믿음으로, 예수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의롭다함을 입- 입습니다. 그러나 행함으로 의롭다함을 입을지라도 어, 이 율법으로 말미암아서는 우리가 하늘나라에 갈 수가 없습니다. 네, 영의 죄도 사함을 받지 못하고 생명도 얻지 못하고 하늘나라도 갈 수가 없습니다. 다만 이 땅에서 이 땅에서 육체의 네, 의로움을 네, 말씀합니다. 네, 그러므로 어, 율법은 죄와 사망의 법이며 네, 어, 복음은 생명과 성령의 법입니다.
아멘.
네, 할렐루야. 네, 그래서 이 율법을 곧 그림자요 예표라고 합니다. 그러나 네, 복음은 실상 대신 우리 예수 그리스도께서 네, 어, 실체가 되십니다. 네, 또한 그 율법의 어, 대표 주자가 누구냐? 곧 네, 모세와 엘리야를 듭니다. 네, 그러나 어, 복음에는 어, 복음의 시작은 은혜와 진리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로 네, 말미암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네, 그리고 네, 그래서 이 율법으로는 이 율법은 곧 표지판과 같아 가지고 네, 예수님께로 인도하는 그러한 네, 예- 네, 예수님께 인도하는 그러한 표지판입니다. 그래서 결국은 이 율법의 결국이 뭐냐? 율법의 결국은 예수님을 만나서 예수님 앞에 네, 회개하는 것이 율법의 예, 결국이 되겠고, 네, 이 복음의 네, 그러나 복음은 이 회개가 네, 곧 그 그러니까 예수 믿고 회 저기 예, 예수 믿고 그 회개함으로 말미암아 죄 사함을 받음으로 말미암아 이 복음에서는 회개가 곧 네, 시작이 되겠습니다.
아멘.
믿음의 시작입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네, 우리가 네, 이렇게 보- 율법과 복음이 이렇게 나누어지는데 이 복음으로 말미암아 율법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아멘.
율법으로는 죄를 깨닫게 하는 것이요. 네, 믿음은 복음은 믿음으로 하나님의 의를 얻게 하는 것입니다.
아멘.
네, 히브리서 칠 장 십팔 절에 보면은 전에 있던 계명은 네, 연약하고 무익함으로 폐하고 네, 율법은 아무것도 온전하게 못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에서 더 좋은 소망이 생겼다고 하는데 이것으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가까이 나갔다고 하는데 이것이 무엇이냐? 이것은 곧 네, 복음의 시작이며 복음의 실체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피와 살을 우리가 먹고 마심으로 말미암아 그 예수의 의를 힘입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가는 것, 이것이 더 좋은 율법보다 더 좋은 소망이라고 네, 히브리서는 기자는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멘.
어, 그러면 율법의 약점이 무엇이냐? 네, 율법의 약점, 약점은 야고보서 이 장 십 절에 보면은 네, 모두를 지켰다가 하나를 범하면 모든 것을 다 무효가 되는 거예요. 다 범한 것이 되는 거예요. 또한 갈라디아서 오 장 사 절에 보면은 율법으로는 의롭다함을 네, 이, 어, 얻지 못하고 오직 그리스도 어, 율법으로 의롭다고 하고자 하는 자들은 그리스도에게 끊겨지고 은혜에서 떨어진 자라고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네, 예수 믿고 주의할 것은 이 다시 율법으로 돌아가는 경우가 있는데 그렇게 되면은 네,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지고 은혜에서 떨어진 자라고 말씀합니다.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일 절에 보면은 만일 의롭게 되는 것이 율법이면 우리 예수 그리스도께서 헛되이 죽으셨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예수로 말미암아 네, 율법의 요구를 이루어 주셨고 마침이 되셨고 완성이 되셨는데 뭐 때문에 도로 율법으로 너희가 돌아가느냐?
아멘.
율법으로 돌아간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곧 우리가 우리의 행위로 의롭다함을 받고자 하는 것, 이것이 곧 네, 율법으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오직 네, 의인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
할렐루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의가 네, 예수 안에서 우리의 의로 덧입은 줄 믿습니다.
아멘.
네, 그래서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에베소서 이 장 팔 절에도 보면은 네, 은혜로 믿음으로 우리가 구원을 받았은즉 이것이 곧 하나님에게서 난 선물이라고 말씀합니다. 우리는 이 값없이 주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은 이 구원의 선물을 이것을 붙잡고 은혜의 생활을 해야 되는 줄 믿습니다. 네, 예수의 이름을 붙잡고 네, 은혜 안에 거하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아멘.
네, 또한 로마서 삼 장에 보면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우리가 얻었다고 말씀합니다. 성경에는 얼마나 얼마나 많은 부분들이 네, 이 율법과 복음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는지 모릅니다. 그만큼 이 율법과 복음을 잘 헤아려서 우리가 과연 날마다 우리의 삶이 어디에 거해 있는가, 복음 안에 은혜 안에 거해 있는가, 아니면 우리가 우리의 행실로 우리의 어떤 착하고 우리의 어떤 선한 그러한 행실 가운데서 우리가 우리의 의를 둘 것인가, 이것을 날마다 말씀의 잣대에 비추어서 우리를 점검해야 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inspection을 받는다. 날마다 우리가 기도하잖아요. 무엇을 inspection 받습니까? 이 말씀으로 우리 자신을 점검하는 거예요. 우리가 과연 우리의 의로 말미암아
아멘.
아멘, 아멘.
네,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그, 그 공로를 우리가 네, 네, 그 공로를 잊으면 안 되겠습니다.
아멘.
로마서 십일 장 육 절에도 보면은 만일 은혜로 된 것이면 행위로 말미암지 않는다고 또한 구구절절히 말씀합니다.
아멘.
네.
어, 우리를 구원하시되 우리의 행한 바 의로운 행위로 말미암지 아니하고,
주.
네.
이것 예, 성경 전체가 네, 세밀하게 보면은 율법과 복음에 대해서 이렇게 네, 저, 에, 나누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갈라디아서 일 장 팔 절에도 보면 다른 복음을 전하면은 저주를 받을지어다 했습니다.
아멘.
다른 복음이 무엇입니까?
아멘.
이 복음, 다른 복음이라는 것은 뭐 우리가 뭐, 저, 저, 뭐 부처한테 절을 한다 뭐 이런 차원이 아니에요.
아멘.
네, 예수를 믿는다고 하면서 네, 우리의 삶의 형태는 네, 예, 말은 예수 안에 거한다고 하면서 우리가 예수는 온데간데 없고 우리가 행하는 일로서 우리가 인정받으려고 하고 우리가 행하는 일로서 어떤 공로를 나타내려고 하는 것, 그것을 우리가 조심해야 되는 줄 믿습니다. 네, 갈라디아서 삼 장 십구 절에 보면은 그러면은 이 율법을 왜 주신 것이냐?
아멘.
네, 범법함으로 더하여진 것이라. 네, 우리의 죄 때문에 우리의 죄가 하나님과 가로막혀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갈 수가 없으므로 약속의 자손이 오시기까지 이 율법으로 말미암아 너희가 인도함을 받으라고 이렇게 율, 율법을 주신 것이므로 이 율법은 곧 네, 그림자요 예표입니다.
아멘. 네.
네, 율법으로는 네, 죄를 깨닫게 한다고 했습니다.
네.
그러므로 네, 그, 어, 네, 그, 저, 그, 그러니까 간음한 여인이 예수님 앞, 죄가 드러났기 때문에 간음한 여인이 네, 예수님 앞으로 끌려옵니다. 그러나 네, 이 율법에 의해서 그 여인은 돌에 맞아 죽을 수밖에 없어요.
네.
그러나 예수, 그 죄로 말미암아 예수님 앞에 나와서 그 여인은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네, 정죄함을 받지 않고 죄에서 자유함을 얻었습니다. 이와 같은 이렇게 간음한 여인이 곧 우리예요.
아멘.
그 어디 성경에 있는 여인이 아닙니다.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이 우리는 날마다 우리가 이런 간음죄에서 우리가 네, 어, 우리의 죄를 깨닫고 우리가 조금이라도 하나님의 영광을 우리의 것으로 취한 것이 있으면 이것이 곧 간음입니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그러므로 네, 죄가 깨달아지는 순간에 우리는 예수의 이름을 붙잡고 예수의 보혈을 의지해야 됩니다.
아,
그러할 때 우리의 네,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우리를 건지시고 사하여 주시고 정죄하지 아니하시고 네, 사망에서 우리를 네, 생명으로 인도하시는 줄 믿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네, 율법이 없을 때에도 있었어요.
아멘.
예. <clears throat> 아브라함 이전에는 네, 네, 율법이 율법이 아담에게 선악과를 먹지 말라 이 명령이 이 명령이 율법이었지만 그 후에 네, 아브라함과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이 또한 직접적인 율법을 주시기 전까지는 그들이 죄를 지었으되 죄가 죄인지를 알지를 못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율법을 주신 것은 죄가 드러나고 이 너희가 이 죄 가운데 있지 말고 율법을 지킴으로 네, 하나님의 명령을 지켜라 하고 주신 것이기 때문에 율법으로는 네, 죄를 깨닫게 하는 것이다. 이것을 성경에서 얼마나 강조하고 있는지 몰라요. 그러므로 이 죄를 지은 우리가 네, 율법을 <clears throat> 율법을 많이 범한 우리에게 하나님의 은혜는 네, 더 많은 은혜가 우리에게 임하시기 때문에, 그러니까 한마디로 율법보다 은혜가 더 크다는 말씀입니다. 네, 우리가 아무리 죄를 많이 지었어도 하나님의 은혜면은 끝나는 거예요.
아멘. 아멘.
예수 그리스도는 네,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에게 값없이 선물로 우리에게 구원을 주셨습니다. 그 십자가의 보혈의 그 대속의 은혜로 우리가 죄와 사망과 심판과 정죄와 이 모든 것으로부터 우리가 자유함을 얻게 되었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로마서 칠 장 십이 절에 보면은 을, 율법은 거룩하고 계명도 거룩하고 의로우며 선하도다. 그럼 이 말씀은 무슨 말씀입니까? 네, 이 말씀은 네, 율법도 하나님으로부터 말미암아 온 것이기 때문에 네, 그래서 거룩하고 네, 계명도 거룩하고 의롭고 선하다 했습니다. 그러나 이 율법에는 약점이 있기 때문에 무슨 약점이냐? 우리의 네, 영의 죄를 사할 수가 없고 생명을 우리가 받을 수가 없고 네, 이 율법은 하나님이 주신 거룩한 것이지만 약속의 자손이 오시기까지만 유효한 것이기 때문에 이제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신 지금에는 이 거룩의 개념이 바뀌었습니다.
아멘.
이 거룩의 개념이 어떻게 바뀌었냐?
아멘.
네, 한마디로 네, 거룩의 개념이 신약에서는 이 거룩함과 속된 것의 구별이 없어졌습니다. 네, 우리가 그 베드로가 하늘에서 내려온 그 여러 가지 부정된 것, 속된 것들을 네, 그것을 구별하여서 먹지 않으려고 했을 때, 네, 네, 하나님께서 네, 내가 거룩하게 한 것을 왜 속되다 하느냐. 그러므로 네, 이제 신약에 와서는 거룩과 속된 것의 구별이 없어졌습니다.
아멘.
네, 또한 어, 이방인과 선민 유대인의 네, 구별이 차별이 네, 없어졌는데 어, 그 구약 시대 율법 시대에서는 이방인은 율법과 상관이 없었어요.
아멘. 아멘.
이것은 오직 네, 이, 그 이스라엘에게만 국한되어졌던 것인데 이제 신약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신 후로는 예수 안에 있는가 예수 밖에 있는가 이것으로 이제 너가 사망이냐 너가 생명이냐가 결정되는 줄 믿습니다.
아멘.
또한 예, 성도가 이제 예수 안에서 성도가 만인 제사장이 되었는데 네, 구약에서는 아론의 어, 지파 아론의 네, 그 반열에만 그렇게 그 허용되었던 것이 이제는 모든 그리스도인이 왕 같은 제사장이 되어서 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네, 하나님과 독대하는 은혜가 임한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네, 예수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아멘.
네, 또한 부정과 정결의 규제가 없어졌습니다.
아멘.
네, 옛날 구약 시대에는 네, 그 율법 안에서 이것을 먹지 마라, 이것은 뭐 정결하다, 이것은 부정하다, 이렇게 얼마나 많이 구별이 돼 있습니까?
아멘.
어, 지금도 그것이 적용된다면 우리가 먹는 거에 거반 네, 네, 많은 것들을 우리는 포기해야 됩니다. 그러나 이것이 네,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신 이후로 네, 이러한 것들도 구별이 없어졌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또한 거룩한 날에 구별이 없어졌습니다. 네, 구약에서는 네, 절기, 월삭, 안식, 명절, 이 호세아 이 장 십일 절에 보면은 이러한 것들을 전부 폐하신다고 하셨습니다.
주여, 주여.
그래서 오늘날 사는 우리들은 네, 안식을 지키, 지킨다는 것은 구약에서 사는 거예요. 오늘날은 우리가 예수 안에 거하면 안식인 줄 믿습니다. 네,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진다고 하였습니다.
아멘.
네, 베드로전서 일 장 십육 절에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아멘.
네, 예수 그리스도께서 네, 하나님 네, 의가 되시고 하나님의 거룩이 예수 안에 거함으로 말미암아 예수 믿는 우리도 네, 함께 우리 주님과 더불어 거룩해야 되는 줄 믿습니다.
아멘.
네, 이것은 우리의 어떤 의로운 행위로 거룩해야 된다는 것이 아니고, 네, 오직 예수 안에 거하는 자가 거룩한 자가 되는 줄 믿습니다.
아멘.
네, 죄, 그러므로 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아, 네, 그 피가 어떤 피입니까?
아멘.
네, 보배로운 피입니다. 네, 온 인류의 죄를 속량하시고, 네, 우리를 구원하신 이 예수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말미암아 죄에서 자유를 얻고 생명을 얻고 영생을 우리가 받았습니다.
아멘. 주여.
네, 생명의 복음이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날마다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여.
할렐루야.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멘.
네, 율법과 복음을 잠시 전했습니다.
주여.
우리 성도들이 아버지 하나님의 이 진리를 깨닫고, 네, 예수 안에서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여. 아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